네, 안녕하세요. 성남 SUCAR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또 영상을 촬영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종은 요 뒤에 보이시는 싼타페 신형이고요. 지금 여러 색상의 차종들이 지금 들어와 있고 시공을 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 이 차에 시공한 필름을 한번 더 설명을 드리고, 요즘 많이 또 찾으시는 필름 중에서는 뭐 요즘에 예전에는 뭐 레인보우라든지 뭐 여러 필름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지금은 또 버텍스 쪽을 또 많이 찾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시공한 차이기 때문에 설명을 또 한번 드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차 쪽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보이는 차종이 싼타페 신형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모양이 뭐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차를 많이 시공을 하다 보니 익숙해 보이는 느낌도 있어요. 근데 지금 앞 전면에 봤을 때는 아주 깔끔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 차에 시공한 거는 이제 뭐 보여드리면서 하나씩 다 설명을 드리겠지만, 라이트 쪽에 보시면 PPF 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뭐 필름은 루마버텍스 매버릭이라는 필름입니다. 색상이 상당히 지금 보시면은 골드빛이라고 할까요? 예, 이 화이트 차량에는 참 잘 어울리는 색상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네, 측면은 요게 지금 13%입니다. 저 안에가 좀 잘 안 보이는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밖에서 보시면은 여기 전면은 23%입니다. 근데 또 안에서 보시는 느낌은 또 상당히 다릅니다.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은 모양 약간 좀 통통해 보이는 느낌이 들고요. 그래도 자주 보니까 좀 예쁘네요, 저희 느낌으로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버텍스 메버릭 로고가 보이고 있고요. 쭉 가시면 저 아까 말씀드렸던 라이트 PPF는 기본 뭐 이제 저희가 패키지로 해드렸고, 그 다음에 PPF로 사이드 미러, 그 다음에 컵, 도어컵, 도어 엣지 기본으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내부 시인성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보시면 측면은 13%입니다. 13%인데 상당히 밝아요. 네, 메버릭 버텍스 메버릭 13%고요. 전면 같은 경우는 23%인데 오, 상당히 밝아요. 지금 느낌 상당히 좋아요. 루마가 또 그 시인성에 대해서는 또 많이 강조를 하잖아요. 예, 제가 볼 때도 시인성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이 차종이 또 필름하고는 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시공하고 나서 보니까 너무 잘 어울려요. 고객분들도 지금 여러 가지 반사 필름들을 찾으시다 제가 권해드리기는 했지만은 이 필름도 문의가 좀 많이 있어요. 예, 뭐 자외선 차단부터 열 차단까지도 괜찮다고 뭐 고객분들이 알아보셔갖고 문의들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분한테도 지금 요거를 추천을 해드렸지만 지금 고객님은 아직 안 오셨어요. 근데 오셔갖고 보시면 상당히 만족스러운 색깔이에요. 제가 만족스럽다고 하면 고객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외부에서 봤을 때는 또 다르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저희가 신차 패키지를 지금 성남에서는 오래 하고 있고요. 저도 이제 유튜브를 찍어서 올리고는 있지만 예전부터 영상을 많이 찍었고 시공도 많이 했고 뭐 올해 27년 동안 신차를 만지다 보니까 여러 가지의 노하우들이 생겨 있고요. 지금 고객분들이 가장 중요한 건 금액, 그 다음에 시공 능력, 그 다음에 매장이 어느 정도의 시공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도 많이들 보세요. 주차 능력도 보이시고, 저희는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주차장이 상당히 넓은 주차장을 저희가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차 패키지를 예약을 해주시면 제가 뭐 여러 가지 필름들이 있지만 그래도 많이 찾는 필름 중에서 루마를 찾고 있고 최선을 다해서 최저가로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성남 수카하고요. 원래 루마 명칭은 성남 수정점입니다. 성남 수정점 루마버텍스 수정점입니다. 자, 지금까지 수카였고요. 예약 주시면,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